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나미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고! 저, 그, 여러분 아시죠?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딜템 딜서폿은 잘해야 본전, 못하면 정치인 된다는 것을요.
어머, 잘 젖을까봐요. 젖었네.
양피지 산 이상 열심히 해볼게요.
미니언들이
비록 딜템을 올릴지언정 이는 그부형에게 칼같이 넣어줄게요.
내 공을
이거라도 해야죠. 우리 그부형 대단히 공격적이네. 나쁘지 않지요.
적을 처치
요건 못 살려.
당했습니다.
아파요. 그만하고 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돌아갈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미라고 부르구나. 왜 이래 이거. 일 킬 너무 해피하고요.
이거 마셔요.
앞라인 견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램 미쳤고 앞라인 미쳤고 잘 죽는 그부형 미쳤고.
어우, 고래 있는
카직스형 이걸 참아. 응, 못 참추.
생중입니다.
우리 팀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궁이 찍혀요. 핀치형 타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섭섭할 뻔했어 형들.
처치했습니다.
하타형 타임.
음, 돌아가겠네요.
메롱 못 죽였지롱. 아, 우팀 형이라도 살아. 아기 뽑아왔어요. 니코형 뭐야? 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는 잊지 말고 써줍시다.
적을 처치.
올 카서스형 반응 좋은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에게 다키를.
파도에 맞서요.
빨리 딜 올려서 저런 물몸들 때려보고 싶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번쩍이는 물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어디 분사하나 무슨 깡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
어,
까비. 무젠까지 뽑아왔어요. 근데 더럽게 약한데요.
제 뒤를
아싸 카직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나에게 쉴드를 주다니. 카르마형 착하다. 샷.
나오버립니다.
아 아저씨 딴 데 가서 누우세요. 타워를 못 밀겠네. 저 형들 일단 논다. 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방심하다 한 번에 훅 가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정리 궁 써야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돌아가. 몇 명 안 보이죠? 우리 뭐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볼베 그부형이 다 좁혀주는 중. 아이 신나. 양심은 아직 남아있어서 치감템 올렸어요. 올 거니? 들어가시고요. 볼베형 개든든한 후. 그랩하기 편하라고 라인 빨리 지워버립시다.
돌아갈 거예요.
어, 저기 미포.
제압되었습니다.
누구형.
적을 처치.
형들 큰일났다 이제.
처치했습니다.
상대 야구르라고 분야까지 올려버렸습니다. 뭐야? 아이고, 그부형 갈렸네. 당신 소리 들었냐고. 아구구구구.
제압되었습니다.
아마따도냐. 봄비넌 저라. 이 걸어주고요. 니코형, 이제 좀 짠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기 싫어해. 역시 아기, 궁이 금방금방 찹니다. 휴. 궁도 받아라. 니코형 짠. 오 대 삼이긴 한데 쌍둥이 다이브 괜찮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장난권에 쓸렸누. 지고 있으니까 기분 좋으라고. 딱! 라기엔 카직스형 개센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우리 그부형이 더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카타 왜 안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서로 마지막 한타일 것 같아요. 전멸 조냐 있으니 잘 살아봅시다. 나이스.
승진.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기 싫어해. 예?
제압되었습니다.
조냐 자랑 뭔데? 응, 탈진.
반찬 물결
네, 일남이 이제 안 합니다. 그래도 S 플러스 달성. 대기실에서 허락받고 하는 거니 욕은 참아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